채널 커밍업 카어 뉴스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다음 SUV를 고민 중이라면 지금 바로 주목하세요. 2026 KGM 렉스턴 RX 270이 여러분을 놀라게 할 수도 있습니다. 더 커지고, 더 강력해지고, 더 스마트해진 이 SUV는 이미 경쟁이 치열한 시장에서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말 주목할 만한 가치가 있을까요? 지금부터 함께 확인해 보시죠. 먼저 성능부터 살펴봅니다. RX 270의 보닛 아래에는 2.7L 터보 디젤 엔진이 탑재되어 뛰어난 토크와 연비 효율을 제공합니다. KGM은 경제성을 해치지 않으면서도 주행 성능에 집중했습니다. 이 SUV는 도심 주행은 물론 오프로드에서도 자신감 있는 주행이 가능합니다. 8단 자동 변속기와의 조합으로 조용하고 강력하며 반응성이 뛰어난 주행을 선사합니다. 외관 디자인도 주목할 만합니다. 대형 그릴, LED 매트릭스 헤드램프, 근육질의 차체 라인, 날카로운 알로이 휠은 고급스럽고 강한 인상을 줍니다. 와이드한 차체와 높은 지상고는 도로 위에서 존재감을 확실히 드러냅니다. 후면의 테일램프 시그니처도 현대적이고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볼까요? RX 270의 실내는 고급 소재, 부드러운 터치 패널, 깔끔한 대시보드 레이아웃으로 세련됨을 느낄 수 있습니다. 14.6인치 대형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이 중심에 위치해 있으며 애플 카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모두 지원합니다. 디지털 클러스터는 선명하고 반응성이 뛰어나며 사용자 맞춤 설정이 가능합니다. 기술도 디자인뿐만 아니라 실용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ADAS 레벨 2 기능이 탑재되어 차선 유지 보조, adaptive cruise control, 사각지대 모니터링, 원격 스마트 주차 등 다양한 첨단 안전 기능이 제공됩니다. 소음 차단 성능도 향상되어 고속 주행 시에도 조용한 실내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공간 구성도 뛰어납니다. 3열 좌석 구성, 넉넉한 헤드룸과 legroom, 다양한 적재 공간 설정으로 가족 단위 사용자나 여행객에게 이상적입니다. 뒷좌석 에어 벤트, 전 좌석 USB 포트, 2열 리클라이닝 시트 등 세세한 배려도 눈에 띕니다. 가장 놀라운 점은 가격입니다. 2026 KGM 렉스턴 RX 270은 동급의 경쟁 모델보다 훨씬 합리적인 가격에 동등하거나 더 나은 사양을 제공합니다.
가성비 측면에서 확실한 강점을 가지고 있죠. 결론은 고급스러움, 실용성, 첨단 기술을 모두 갖춘 full-size SUV를 찾고 있다면 RX 270은 매우 현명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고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구독해주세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들려주세요. 경쟁 모델 중 RX 270을 선택하시겠습니까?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